조금만 기다려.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가자! 파도들아!
가라! 전부 쓸어버려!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올인할게요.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가자! 파도들아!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물 리필 중!
조금만 기다려.
충전 중!
금방 복귀하지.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하지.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마나 좀 채울게요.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가자! 파도들아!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물 리필 중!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지하 암반수 충전 중! 물 리필 중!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어그로 좀 부탁해요.
정비가 끝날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당신의 운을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짠맛 좀 봐라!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하지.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내 스코프에 담긴 이.
당신의 운을
가자! 파도들아!
가라! 전부 쓸어버려!
지하 암반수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하지.
마나 좀 채울게요.
물 리필 중! 지하 암반수 충전 중!
정비가 끝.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올인할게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어그로 좀 부탁해요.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가자! 파도들아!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조금만 기다려.
마나 좀,
금방 복귀하지.
마나 좀 채울게요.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어그로 좀 부탁해요.
정비가 끝날 때까지 내 스코프에 담긴.
당신의 운을
가자! 파도들아! 짠맛 좀 봐라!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할게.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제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반짝여라.
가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전부 쓸어버려!
물 리필 중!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조금만 기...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우린 할게요.
다이아몬드 더스트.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어그로 좀 부탁해요.
정비가 끝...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올인할게요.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어때, 왕자님? 지금의 난 아름다워?
불타라!
입 벌려라!
자, 끝까지 밀어붙어요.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リロードが必要だね。まだまだ。 불타라!
차가워요.
그야!
차갑다니까요.
まだまだ。サクッと終わらせちゃうよ。
곁에 있어줘서 든든하네요.
장전한다!
불타라!
입 벌려라!
자, 끝까지 밀어붙어요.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リロードが必要だね。
메이드복은 불편하군.
リロードが必要だね。 불타라!
차가워요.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차갑다니까요.
終わらせちゃうよ。
잠시 재장전할게요.
케첩 좀 뿌리고 있어라!
まだまだ。
케첩 좀 뿌리고 있어라!
終わらせ ちゃうよ。 불타라!
입 벌려라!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まだまだ。
더러워지는
불타라.
차가워.
자, 터졌다니까요.
끝까지 밀어붙여요.
잠시만 버텨주세요.
잠시.
입 벌려라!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サクッと終わらせちゃうよ。
차가워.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까요?
메이드복은 불편하고.
불타라.
입 벌려라!
자, 끝까지 밀어붙여요.
오므라이스 들어간다! 메이드복은 불편하고.
훌륭히 생존했습니다. 하나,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계속 싸울 수 있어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時間よ。行きましょう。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このまま。
<laughs> 저 어디 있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時間よ。行きましょう。
와, 신나요.
하나, 둘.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時間よ。行きましょう。
밀어붙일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하나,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時間よ。行きましょう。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밀어붙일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時間よ。行きましょう。
와, 신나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신나요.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時間よ。行きましょう。
함께 해치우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laughs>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밀어붙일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
時間よ。行きましょう。
함께 해치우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전부 쏟아내겠다. 신데렐라가 기다릴 거다. 일상으로.
신중하게.
열심히 더 열,
제가 함께 해줄 거야?
열심히 쏘는 겁니다.
대상 생존.
한참 좋았는데.
열심히 더 열,
세게, 조금 더 세게.
열심히 쏘는 겁니다.
타겟 체크 완료.
손이 미끄럽네.
바로 복귀할게. 열심히 더 열,
제가 함께 때가 됐어. 해줄 거야?
전력을 다하는 거야. 생존.
열심히 더 열심히
세게, 조금 더 세게.
때가 됐어. 전력을 다하는 거야.
리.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열심히 더 열심히
제가 함께 해줄 거야?
HaengJa.
손이 미끄럽네.
열심히 더 열심히
세게, 조금 더 세게.
열심히 쏘는 겁니다.
대상 생존 확인. 타겟 체크 완료.
열심히 더 열,
제가 함께 해줄 거야?
마구 휘두르는 거야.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바로 복귀할게.
배우고 안 되는데.
재장전 빠르게 열심히 더 열심히
손이 미끄럽네.
세게, 조금 더 세게.
총구가 녹을 정도로 뜨겁게 가보자고.
일단 숨어봅니다.
타겟 체크 완료.
열심히 더 열,
제가 함께 해줄 거야?
때가 됐어. 전력을 다하는 거야. 대상 생존 확인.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리.
열심히 더 열,
세게, 조금 더 세게.
열심히 쏘는 겁니다.
타겟 체크 완료.
조금 더.
대상
바로
열심히 더 열
아, 그건 함께 해줄 거야?
열심히 쏘는 겁니다.
신중하게 다시 가는
대상
바로 복귀할게.
열심히 더 열
아,
세게, 조금 더 세게.
HaengJa. 바로 복귀할게. 신중하게 다시 가는 거야.
타겟 체크 완료.
열심히 더 열
아, 그건 함께 해줄 거야?
마구 휘두르는 거라.
대상 신경
바로 복귀할게. 신중하게.
열심히 더 열.
아,
세게, 조금 더 세게.
총구가 녹을 정도로 뜨겁게 가보자고. 속 시원한데? 벤데타의 맛이 느껴져.
빛을 향해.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빛을 향해.
고아노니,
에바 이号機起動。
선발. 사격 개시!
玉切れだわ。빛을 향해.
이쪽입니다, 지휘관.
クライ マックスの時間よ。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다음엔 더 빠르게. 빛을 향해.
고아노니,
エヴァに号機起動。クライマックスの時間よ。빛을 향해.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빛을 향해.
고아노니,
에바 이号機起動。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재장전하겠습니다.
고아노니
エヴァに号機起動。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弾倉早く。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고아노니
エヴァに号機起動。
빠르게 몰아쳐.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사격 개시.
고아노니
エヴァに号機起動。クライマックスの時間よ。どうしてここに楽器が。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エヴァに号機起動。
빠르게 몰아쳐.
로망 파워 충전이야! <laughs> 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